오늘은 이렇게 양배추 추수를 했어요. 그래서 양배추가 상품성이 없는 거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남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오늘 서울에서 친구들이 와가지고 오늘 어 양배추를 이렇게 정리해서, 서울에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싸잖아요. 근데 시골에 사니까 이런 양배추도 이렇게 나눠줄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그래서 이런 것들은 충분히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도 이 시골에서 이렇게 살 수, 사는 재미인 것 같아요.